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금비선인장의 멋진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리겠어요. 아주 뿌리가 건강하고 굉장히 좋은 아이들, 튼실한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자, 첫 번째 아이 단자상아환의 철화예요. 단자상아환 철화 귀한 아이죠. 상아환은 흔하다 할 수 있지만 상아환의 철화는 아주 귀합니다. 자, 요 단자상아환 철화 모양이 부채꼴 모양으로 아주 예뻐요. 이 아이 55,000원에 갑니다. 뿌리 굉장히 좋은 아이들이에요. 그 옆에 조금 더 큰 사이즈 이 아이 75,000원에 가는데요. 모양이 잘생겼습니다. 자, 단자상아환 철화입니다. 뿌리가 굉장히 좋은 아이들이에요. 단자상아환 철화였습니다. 아데니아 린데니에요. 아데니아 린데니. 아데니아 계통 아이들이 이렇게 갈색의 몸과 초록색의 몸이 섞여 있죠. 아데니아 린데니입니다. 잎이 아주 예쁘게 나와줘요. 아데니아 린데니 뿌리 굉장히 좋은 아이들, 이 아이들 45,000원에 갑니다. 아데니아 린데니에요. 린데니 뿌리가 굉장히 좋게 뿌리가 길게 내려와 있죠. 길게 내려와 있는 아데니아 린데니입니다. 이 다음에 분갈이 할 때는 좀 올려 심어야 돼요. 이 아이들이 지금 흙 속에 깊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 다음에 화분갈이를 한다 하실 때는 조금 올려 심으시면 훨씬 더 예뻐요. 아데니아 린데니입니다. 잎이 요렇게 되어줍니다. 써큘랜덤입니다. 꽃이 특이하게 생겨주고 꽃 향기도 있는 아이죠. 써큘랜덤 요런 아이 뿌리 굉장히 좋은 실생으로 오래 자란 아이예요. 밑둥도 아주 예뻐요. 요 아이들 30,000원에 가는데요. 써큘랜덤 사이즈 좋습니다. 밑둥이 아주 흙 속에 깊이 들어있어요. 써큘랜덤입니다. 30,000원에 가요. 똑같은 써큘랜덤 대품 사이즈 이 아이 150,000원에 갑니다. 써큘랜덤이에요. 아주 건강한 오래도록 나이 먹은 써큘랜덤입니다. 이 아이 흙에 엄청 깊이 들어있어요. 자, 밑둥이 굉장히 깊이 들어있습니다. 써큘랜덤 150,000원 가는 아이, 30,000원에 가는 아이 이렇게 두 가지로 보여드렸는데요. 꽃이 특이하게 펴주고 또 향기가 좋아요. 이 아이는 유난하게 꽃이 향기가 있습니다. 써큘랜덤이었습니다.
에버넘이에요. 엄청나게 건강합니다. 아, 건강하고 잘생겼어요. 모양도 굉장히 잘생겼고 사이즈도 꽤 좋아요. 에버넘 대품 사이즈입니다. 이 아이 25만원에 가는데요. 아주 좋습니다. 굉장해요. 포스 대단합니다. 사이즈, 옆으로 사이즈도 좋고요. 높이도 살짝 있어요. 높이 약 11cm 요 정도 나와주네요. 굉장히 가지가 튼실하게 여러 군데로 여러 방향으로 가지가 나와주고요. 뿌리가 굉장히 좋은 아이입니다. 에버넘 25만원에 갑니다. 대품이에요. 똑같은 에버넘입니다. 이 아이 2만원에 가요. 에버넘 모두 뿌리 굉장히 좋은 아이들 에버넘입니다. 2만원에 갑니다. 에버넘. 그 옆에 아이 대품, 중대품이죠. 아주 대품은 아니고 중대품이라고 할 수 있어요. 맨 처음에 보여드린 이 아이는 초대품이라고 할 수 있고요. 자, 이 아이 6만원에 갑니다. 잘생겼죠? 에버넘 너무 건강하고 아주 단단하고 건강한 아이. 위에서 이렇게 분지가 돼서 앞으로 모양이 훨씬 더 좋아질 거예요. 에버넘입니다. 그래서 2만원, 6만원, 15만원, 25만원 이렇게 세 가지 가격대로 보여드렸어요. 아, 이 아이 너무 잘생겼어요. 너무 잘생겼습니다. 엄청나게 잘생겨 주었어요. 자, 요런 데서도 계속 이제 잎이 나와줄 겁니다. 에버넘입니다. 타이소코트라늄 드워프입니다. 대단해요. 웅장합니다. 아주 굉장히 웅장하고 밑에 발 모양도 상당히 좋아요. 이 아이 대단한 사이즈고요. 소코트라늄 드워프죠. 꽃이 굉장히 예쁘게 펴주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 수입된 지 한참 되었어요. 지금 뿌리 완벽하게 내려져 있는 아이입니다. 소코트라늄 드워프 38만원에 보내드려요. 아주 아주 건강하고 굉장히 튼실하죠. 발 모양이 대단합니다. 38만원에 보내드리는데요. 사이즈 엄청납니다. 소코트라늄 드워프예요. 드워프. 옆에서 보는 모습은 요렇고요. 위에서 보는 모습은 이렇습니다. 대단해요. 엄청납니다. 소코트라늄 드워프입니다. 드워프. 사이즈도 아주 좋아요. 38만원에 갑니다. 뿌리 너무너무 좋아요. 뿌리 엄청나게 대단히 좋습니다. 제가 이 아이 확인을 다 했어요. 뿌리가 예전에 이 화분에 심을 때는 뿌리가 짧았는데요. 지금 이 화분에 심은 지 6개월이 훨씬 넘어갔어요. 1년이 다 돼갑니다. 지금은 이 뿌리가 밑에까지 나와 있어요. 조금 전에 한 아이가 시집 갔어요. 시집 가느냐고 분갈이를 해달라고 굳이 그러시는 바람에 제가 분갈이를 해느냐고 끌어봤는데요. 아, 밑뿌리가 너무너무 기가 막히게 좋았습니다. 사진을 남겨놓지 못한 것이 조금 아쉬워요. 자, 이 아이들 모두 한날에 수입되고 한날에 화분에다 심어놨었던 그런 아이들이에요. 소코트라늄 드워프 기가 막히게 멋지고 기가 막히게 웅장한 아주 멋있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 하나만 있어도 다른 아이 10개, 20개 있는 거 대신 충분히 합니다. 아주 가치가 대단해요. 드워프 가격은 엄청 착해요. 38만원에 갑니다. 보통 이 정도 사이즈에 요런 아이들 한 4, 50만원 가죠. 자, 아주 멋진 아이를 착한 금액에 보냅니다. 소코트라늄 드워프였어요. 드워프입니다. 아모르포팔로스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 제가 처음 소개시켜 드립니다. 귀한 아이고요. 가격은 아주 또 착해요. 35,000원 가는데요. 아모르포팔로스입니다. 단품입니다. 굉장히 귀한 아이인데요. 자, 이 아이 뿌리 좋아요. 아모르포팔로스입니다. 지금 이렇게 싹이 나와주고 있네요. 아모르포팔로스 기대되는 아이예요. 35,000원에 갑니다. 석화입니다. 석화 꽃이 화려하게 펴주는 아이고요. 가격 착하게 갑니다. 10,000원씩에 갑니다. 석화 10,000원씩에 갑니다. 수량이 굉장히 많은데요. 자, 석화 10,000원씩에 보내드리겠어요. 꽃이 아주 예쁩니다. 이 석화는 키우시기 굉장히 편해요. 겨울에 춥기만 안 하면 됩니다. 춥지만 않게 거실로 들여오시면 이듬해야 꽃이 아주 예쁘게 펴주는 아이죠. 석화입니다. 10,000원에 갑니다. 이노피나툼입니다. 이노피나툼 20,000원에 갑니다. 이노피나툼이에요. 뿌리 굉장히 좋은 이노피나툼 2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똑같은 이노피나툼 이 아이 30,000원에 갑니다. 그래서 이노피나툼 20,000원과 30,000원과 두 아이를 보여드렸는데요. 사이즈에서 차이 나요. 그래서 가격 차이가 좀 있어요. 이노피나툼입니다. 꽃이 예쁘게 펴주죠. 이노피나툼 20,000원과 30,000원 이렇게 보내드려요.
소말렌스입니다. 뿌리 굉장히 좋은 아이고요. 야생에서 그대로 들어왔었던 아이예요. 상당히 모양도 좋고 사이즈도 좋은데요. 가격을 착하게 내고 있어요. 소말렌스 엄청 사이즈 좋은, 첫째는 뿌리가 굉장히 좋은 아이예요. 뿌리 굉장히 좋은 소말렌스입니다. 이 아이들 모두 28만원씩에 보내드려요. 사이즈 아주 좋아요. 28만원에 가는 소말렌스입니다. 소말렌스 상당히 멋진 꽃을 펴주죠. 꽃이 화려하죠. 소말렌스였어요. 이 아이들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더 중요한 뿌리 완벽하게 이 흙 밑에까지 내려와 있어요. 화분 밑에까지 뿌리가 완벽하게 내려와져 있는 소말렌스입니다. 착한 금액에 보냅니다. 이런 아이들에다가 꽃 구경하시면서 굉장히 멋진 아이를 감상하시는 그런 재미 느껴보세요. 소말렌스예요.